쏨댕이들 안녕. 다들 감기 조심하고 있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야, 뭐 시작 없이 그냥 막 시작해?
<laughs> 몰라. 그냥 그때그때 달라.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정소민 씨에게 유튜브를 권한 1시간 앉혀놓고 유튜브를 하라고 한 당사자 홍윤화입니다.
<laughs> 당사자. 당사자.
<laughs> 근데 너를 찍어, 내가 널 찍어줄게.
아니야. 좀 이따 음식 나오면,
너 채널에 나만 나오는 게 맞아? <laughs> 그래, 모모 좀 자, 우리 정소민 씨, 우리가 모모 주문했죠?
같이 나오실 수 있나? 저희 에그 베네딕트랑
야, 잠깐만, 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
안에
너한테만 무슨 효과 는 거 아니야? 얼굴 엄청 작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상하다. 내가 쪽으로 돌리니까 어플이 풀리는데? <laughs> 이거 어플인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않아요. 언니가 들고 있어서 그런지. <laughs> 언니가 들고 있으니까 난 멀잖아.
엄청 예쁘네. 자, 정소민 씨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어요.
네, 좀 됐습니다.
이거 뭐 붙였네요, 머리에. 붙인 거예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매직키드 마술이 그거 아니에요? <laughs> 매직키드 마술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 세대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맛있어 보이지? 조명 들어오니까. 봐봐. 없는 거, 있는 거.
조명 있으면 밤 같다. 네.
조명팀입니다.
아, <laughs>
에그 베네딕트네요.
네.
자, 조명 할까요?
언니 메뉴죠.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 보면은 이거 찍어봐, 소민아.
어.
이거 터트리는 거 알지?
아, 해줘. 나 불친절한 유튜버야.
자,
이런 걸 잘 안 했어.
이런 거 있죠. 아, 이거 친절하게 이거 노른자 이거 해야죠.
이야, 예술이다. 이야. 어우, 진짜 맛있겠다. 나 너무 좋아해. 나 이 노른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이런 느낌 있잖아. 이런 느낌.
반숙 노른자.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어머, 나 아직도 좀. 네 유튜브인데 왜 자꾸 날 찍어?
나 맨날 나오니까.
<laughs> 팬들이 자꾸 아우 자꾸 홍윤화 나와서 막 계속 넘기는 거 아니야? <laughs> 넘기지 말래.
<laughs> 말해.
넘기지 말래. 새우 하나 남은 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브루가, 아, 그레이스야. 정말 왜 그러고 있어?
왕관이 진짜 잘 어울린다, 그스. 요것 봐. 아, 진짜 왜 큰 거 같지, 엄청?
처음 봤을 때랑은 정말 많이 컸을 거예요.
<gasps> 이것 봐.
우와!
이거 뭐게?
우와!
아, 네.
먹어봐.
<laughs>
아니 이거 네 거 아니면 어떡할 거야?
되게 신났네.
저쪽으로 아니야? 그럼 네가 이쪽으로 와. 백설공주 맞나?
네.
백설공주! 우와! 너네 되게 좋아하잖아. 공주병 걸렸잖아.
<laughs>
나 이거 해.
그럼 너네 <laughs> 자리를 바꿔 그럼. 부록이는 아침마다 소민이 이모 머리를 하고. 어? 아, 하셨네 다시?
네, 뗐어요.
아.
오늘 떼고 있어요.
아.
오늘 또 새로 해야 돼가지고.
그러네.
그레이스 머리에서 부르게 머리로 다시 바뀌었어요. <laughs>
한 번에 맞.
한 번에 맞췄어. 말도 늘었다. 말이 는 것 같아, 엄청.
그래요? 말도 늘었어요?
네.
아, 정말 애들은 하루하루가 달라서 천천히 컸으면 좋겠는데.
한 번에 갔어요.
지금이 딱 예쁠 때라서
진짜.
부록이 치과 가야 돼서 교정을 시작해.
내일 교정이요?
좀 이렇게 좀 부정교합이에요.
애기들은 교정 어떻게 해요, 근데?
밤에만 하면 된대요. 그게 좀 유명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아, 끼는 그런 거예요?
네, 밤에만 하면은.
그렇게 이렇게 클 때까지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나중에 뭐 양악 같은 거 해야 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좀.
나 피.
글씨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집에서 계속 색칠할 거야? 다른 공주님은 엘사처럼 이런 색깔로 칠해줘야겠다. 엘사? 엘사 없나? 뭐가 없어?
없잖아.
엘사가 없구나. 이거는 엘사가 없는 공책인가 봐.
아, 백설공주.
어디에?
어디에 있지? 맞았다. 맞았어. 맞았어.
나가 마술할래.
얘기하려고 했어?
둘 다 마술해.
그래.
까마.
눈 감게.
이제 눈 떠봐. 아니야.
어디 갔지? 머릿속에다 숨겼나?
<laughs> 여기
어디 있었어?
있어.
그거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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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그게 무슨 맛이야, 그게?
입에서 던져.
어? 아니야?
뭔 맛이야?
별로야? 그게 맛있는 거야, 엄마. 오리야, 오리. 버리면 안 돼.
그게 더 좋아요. 과일이 더 좋아요. 아! 오리는 과감하게 버리네. 약간 그런 건가? 1,000원 5장이랑 10,000원짜리 한 장 중에 1,000원 5장 고른 그런 느낌인가? 어? 크면 좋아. <laughs> 손에 잘 잡혀.
그럼 아빠가 먹는다.
<laughs>
잘하나 보자 하고 보고 있어 지금.
볼만했어? 오잉?
부산에서 갈 걸 그랬나?
거기 있었잖아. 아이 좋아. 아하. 좀 좋아요?
내가 하는 정신 방향은 그지 그러니까 이치가 그렇게 변해.
아하하하. 아이고,
근데 정말 돈 많은 사람이 빨리 먹고 죽일 수도 있어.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여유가 있지.
아, 됐지요. 됐지요 이제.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네, 열무 잘 가요. 네, 대답도 잘해요. 열무 가서 자요. 아. 응? 모두 관심이 있어? 관심이 있는 눈치네. 쟤 갔다. 1번 나무. 나무랑 꽃 그거 찾아 온 것 같은데. 언니 진지하다. 삐졌어? 모두 삐졌어? 언니 다리에 앉았어? 또? 언니 방석으로? 알았어, 일로 올라와 그럼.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찰칵찰칵. 찰칵찰칵. 찰칵찰칵.
분리했어 다시? 안 돼. 이게 해보자 이거야. 완전 약간 파괴의 신인데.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김치. 얘한테 이거는 빼는 거야. 어, 사람 먹었어. 사람 먹었어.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잔인해. 충격적이야. 모두야, 너 유한이 줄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머. 와중에 소리가 좋나. 부시지는 마세요. 헉! 부셨어! 안 돼! 야! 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봐. 이거 중고가 됐잖아. 어떻게 할 거야? 먹은 거 아니지? 김치. 이제 안 되겠다. 너 주면 안 되겠다. 이게 노래. 모자 더 시원한데? 만신창이가 됐어. 만신창이가.
끝! 우리 다음 영상에 만납시다. 안녕!